뭐예요 거기서?
아파요. 마이크 끄고 있었네.
아파요? 잠깐 일로 와보실래요?
네. 어, 아니, 괜찮아요.
<laughs> 왜요 왜? 아 지금 구상 드셔야 될 것 같은데 빨리.
오케이, 오케이.
다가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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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온다. 아프죠? 후회해줄게요. 후 후 후 후 후 후 후 후 후.
아니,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근데 나 궁금한 게 있어요.
반갑습니다.
옷을 왜 이렇게 개 변태같이 입으셨어요? 취향이 좀 독특하신데?
아, 들어오세요?
<laughs> 아니 미안해, 오지 말아봐. 그대로 서 있어봐요.
왜, 왜?
앞으로 님이랑 저랑 거리 간격 거기까지 있는 거 알겠죠?
아이, 친해지고 싶으면 말을 하지.
<laughs> 이게 이게 친해지고 싶은 거였어?
어, 여기 와봐요.
어어어 <laughs> 뭔데요?
이거 봐.
뭔데?
이제 요정 되신 거예요.
어, 나 이빨 요정할래. 혹시 이빨 언제 빠지세요?
닥치라고요?
<laughs> 아니야, 그건 아닌데. 이빨 요정이 돈 주잖아.
이빨 요정이 뭔 줄요?
이빨 요정 뭔지 몰라요?
저거.
어느 거. 아니 근데 님, 제가 정말 간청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자, 이것만 입어주면 안 될까요?
아, 패션의 완성은 상이라서.
아! 아! 진짜 입어주면 안 돼요?
어, 왜? <laughs>
진짜로 입어주면 안 돼?
어, 이쁘다는 소리 듣고 다녔는데.
이, 이게, 이게 이쁘다고요? <laughs> 이게 어디 봐서 이쁘다는 거야? 잠깐, 나 처음 듣는데?
어디 가실래요?
어, 어, 이거 쉽지 않다. 잠깐만. 어, 어디가 재밌을까? 좀 오래 살면서 떠들면서 게임 할래요? 어차피 랜듀는 떠들면서 게임하는 맛으로 하는 거잖아요. 인정?
네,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그럼 여기 호파 갑시다. 하파. 하포? 나 님 엠비티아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뭐, 엠비티아이요?
네.
뭐, 뭘까요?
아이엔티피 맞죠?
아, <laughs> 아, 비슷했어.
어, 뭐야! 진짜?
비슷했어.
개지리는데? 일단 티피다 그러면은 맞지?
어, 어, 예.
<laughs> 어, 나 정답! 이엔티피.
어, 아니요, 아니요.
아이에스티피?
예, 예.
오, 어? 아, 진짜요?
어, 예, 예. 왜, 왜?
님 저랑 엠비티아이 궁합 최강이에요.
어떤,
나 뭔지 알아요?
아니요?
나 이에스에프제이.
어, 아니, 궁합을 외우고 다니진 않는데.
저랑 M...
<laughs>
<laughs> 인싸력 높은 엠비티아이잖아요, 이에스에프제이가. 그래서 이런 거 다 알아보고 다니지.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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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원... <laughs>
혹시 방송하세요? 텐션이 왜 이렇게 좋으실 때?
제가 그냥 남다른 텐션을 가지고 있긴 해요. 주변인들한테는 거의 광대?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왜 이런 광대 별론가요? 아! 이런 광대도 별론가요?
어, 이거는 약간 별로일 수도 있어. 어,
그 금방 적응하실 거예요. 이런 광대 놓치면 후회하거든.
아, 후회도 해요? 어,
그럼요. 근데 나 근데 잠깐 어디로 가 근데?
몰- <laughs> 몰라, 반대로 가고 계신디?
그러니까 나 잘못 보고 왔네.
뭐, 암, 암 때나 가죠?
혹시 사 배율 좋아하시나요?
있습니다.
아, 있어요? 팔 배율은요?
해배율이 나와요?
응, 나왔는데? 어?
네?
나 팔 배율 있어 지금. 나 지금 끼고 있는 게 팔 배율이에요.
네, 축하드립니다.
어, <laughs> 나 T다 완전.
혹시 공감이라는 거 하신 적은 있죠?
아니, 해요.
아, 진짜? 나 지금부터 공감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어, 예. 아니, 그, 하라 그러면 안 나오고.
자연스럽게 나와야 돼요?
응, 그럼, 그럼.
어, 혹시 템 구상 몇 개 있어요?
저 세 개 있어요.
나 우울해! 구상 세 개 주세요.
필요, 이건 그냥 양아치잖아요. <laughs> 부상 진짜 필요해요?
아니요? 그냥 <laughs> 잘 장난 건데? 진짜 주실 거예요? 난 주면 좋지.
필요하시면.
엠비티아이 유행 한번 따라해봤어요. 한번. 나 우울해. 나 저거 먹고 싶어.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거는 이제 학습이 됐죠.
아, 학습 됐어요? <laughs> 야, 대박이다.
<laughs>
우와. 와, 이게 이걸 학습하셨다고? <laughs> 진짜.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너무 신기하다. 나 이걸 나 학습됐어 이러는 무슨 에이아이가 입력된 것처럼 학습되었습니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지금.
아님 반응이 더 웃겨요.
아, 그래요? 내가 완전 리액션 최강이라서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
이런 <laughs> 리액션 최강 어때요?
아, 좋죠.
아, 좋아요? 오케이.
응, 응.
근데 좀 살짝 공감력 부족하셨어. 그 영혼을 좀 담아줘서 <laughs> 말해주시면 안 될까요? 기분이라도 살게. <laughs> 영혼을 좀만 더 담아서 하나, 둘, 셋.
아, 좋죠. 좋죠.
아, 오케이. 일단 합격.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저 바- 무슨 방송하시는 텐션인데? 평소에, 평소에.
<laughs> 진짜 평소에 이러는데 진짜?
오, 오.
그 이번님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어 이제 우리가 아 잠깐만 이거 먼저 물어봐야 되는구나.
에?
일로 일로, 일로 와보실래 한번? 이쪽 이쪽으로.
뭐, 뭐죠? 막 스턴건으로 쏘는 거 아니야?
아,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왜, 왜?
내가 아 여기 엎드리지 마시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왜야? 왜야?
자, 이게 이 벽이 님과 저와의 벽의 사이거든요. 내가 넘어갈게. 지금 우리 사이가 어디까지 가까워졌는지 좀 보여주실래요?
갑자기요?
<laughs> 지금쯤이면 많이 친해진 거 아니야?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여기?
어어. 아, 아, 벽을 아직 못 넘었네?
아, 아니, 잠깐만. 그러니까, 아니, 그 님도 오셔야지, 아니야?
어. 아, 내가 여기, 내가 여기 위치했으니까 저한테 가까이 다가오는 거 어디까지냐 지금?
아, 그런 거야? 어, 음,
왜 내 눈앞에 나타나? 왜 네가 자꾸 나타나?
이 벽 가운데 서 있을 수 없나?
딱 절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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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아, 그냥 물어보는 거죠.
더?
우리가 이제 사이가 어디까지 가까워졌나 이게 궁금한 거지 그냥.
아니, 아니, 더 물어보실 게 있으셨는데, 지금?
아, 그냥 여기서 친해졌다고 느껴졌으면은 다른 거 질문하려 했는데 더 친해져야 되니까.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뭐, 몇 살일 것 같아요?
아, 이거 맞추는 거 나 요즘 거의 그냥 신점 볼 정도로 되게 잘 맞추는데 괜찮아요?
도전, 도전.
근데 평소에 님 하는 것도 맞출 수 있음.
어, 뭐지, 뭐지?
님 평소에 넷플릭스 많이 봄 인정?
아, 근데 그, 절반, 대한민국 사람 절반 이상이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어, 네, 맞아요.
어, 그 <laughs> 대박이죠 완전.
아이, 무섭다. 맞춘다.
그러면은 나이는 지금 어 솔직히 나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연륜이 쌓이거든요, 말투에서.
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아, 좋게 쳐준다.
어, 예.
스물하나. 아니야?
이거는 매기는 거야?
스물
뭐야? <laughs>
아니야? 아, 알았어 알았어. 열다섯.
아이씨, 에반데.
<laughs> 왜 해봐요?
에반데.
근데 정확히 스물다섯.
저거, 만 나이에요?
어, 만나이 만나이.
만, 만 나이로 스물다섯?
어, 아, 아니에요?
아닌데요?
어, 그 스물하나!
만 나이로?
어, 만나이로 스물하나.
비슷비슷해. 거, 거 근처.
왜? Up down.
업.
아, 스물둘!
예, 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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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시겁했잖아요 진짜. 말실수한 줄 알고. 갑자기 벽을 못 넘을 뻔했네.
근데 뭐, 못 맞출 수도 있어요.
맞아요. 아, 어, 뭐 근데 아, 그쵸 뭐. 어.
몇 살이세요?
저요? 어, 어, 근데 반대로 하면 맞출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 솔직하네 되게. <laughs> 되게 솔직하신데?
어, 예.
그러면은 나는 그냥 말해드릴게요. 제 나이는 이제 만 나이로 아직 이십 대예요.
아니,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아니 진짜로 진짜 만 나이로는 아직 이십 대야.
아, 잠깐만. 그러면 스, 스물여덟? 아홉?
어, <laughs> 정답. 이제 생일 아니어서 만 나이 스물여덟.
아하.
와, 근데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뒷자리가 진짜 삼, 사예요?
뭔 소, 아, 네, 네.
뒷자리가 사예요? 와, 대박이다.
아가요. <laughs>
와, 사, 사가 존재하는구나.
아, 어, 이상해.
<laughs> 왜요? 어, 빨리 가자 우리.
어, 이상해.
아프겠다. 차 여기 있거든요? 근데 저 말투로 봤을 때 몇 살이 쳐 보였어요 근데?
어, 아, 근데 뭐라 하지? 붙임성이 좋으셔가지고 사회생활을 해보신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되나?
네.
이십 대 후반 같아서.
어, 이십 대 후반 같았어요?
예.
음, 오케이 오케이. 이제 우리 자기장이 너무 좁아요. 사람들 많이 만날 거야. 건물 안으로 들어갈 생각이거든요. 동의하십니까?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왼쪽에 사람 있는 것 같거든요. 그냥 지나갈게요. 아마 지나가다 총 쏜 애들 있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진정하시고.
어, 어, 저요?
예, 예. 너 지금 내 운전 때문에 지금 <laughs> 믿음직스럽지 않다는 말 들었거든요. 아, 여기 사람 있겠다.
아,
아!
어우,
이 지, 지몸이 지몸이. 아, 야, 야, 바로 타, 바로 타, 바로 타. 가, 바로 가게, 바로 가게.
타타?
타, 타, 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사람 있다 했지, 그쵸? 느낌상 이게 바로 동물적인 육감.
아니, 맞고 말하면 어떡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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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요. 저 안 대, 한 대도 안 맞았어. 어, 저 보급 뭐야? 저기도 이렇게 사람 있겠는데?
아, 그래.
연막 보였다, 연막. 어, 이거 어떡하지? 나 우리 어디로 가야 돼요? 아, 걸어 다닐래 그냥? 어, 저기 다 있는데? 어, 잠깐만. <laughs> 위치 너무 안 좋은데? 저기, 저기도 있네?
어머!
아! 바로 지금이야! 올라갔어!
잠깐만.
아!
아이씨. 아, 그거 있긴 해.
아!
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이번엔 치킨?
어, 치킨 좋죠. 아, 잠깐만요. 일로 한번 와보실래요?
맞죠, 맞죠.
여기, 여기, 여기 한번 서봐주세요. 패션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가만히 있어주면 안 돼요? <laughs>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아니, 가만히 있어보라니까?
어, 뭐, 뭐 하려고?
진짜 패션을 보면 볼수록 진짜 너무 신기하다.
뭐, <laughs> 캡처했어요? 뭐 하는데?
아니, 너무 웃기잖아. 어디 가고 싶어요? 이번에 사녹이거든요?
음, 동굴에 사람들 많이 올까요?
근데 가까워서 많겠죠?
음,
어디가 좋을까? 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괜찮거든요? 둘 다?
답이 정해져 있네요. 따라갈게요.
아, 네?
고고. 에?
어차피 나 따라갈 생각이었네. 원래 선택 잘 못하시죠?
가스라이팅 되게 잘하신다. <laughs>
이 가스라이팅인가?
음, 음.
어... 그런 거면은 인정합니다. 가스라이팅이라고 느껴졌으면은. 어... 나 같은 사람 만나면 안 되겠네.
그게 어떤 사람이죠?
저 같은 사람 만나면 가스라이팅 맨날 할 거 아니야. 너 내가 말하는 대로 하라 했지. 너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어? 너 그거 봐봐. 또 실수했어? 너 내 말했지. 내가 계속 하지 말라 그랬지. 이렇게 하니까 실수하는 거라니까.
혹시 상처받으셨어요?
이러면서 가스라이팅. F F F F F F.
아, <laughs> 상처받았구나. 미안, 미안. 장난이었어. 장난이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반응이 되게 재밌으시네요.
<laughs>
근데 진, <laughs> 방송 하시는 거 아니죠?
왜요? 말했잖아.
어,
나 원래 텐션 이렇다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뭐 이제 제가 방송한다면은 부담스러워요?
아니, 이 텐션이 어떻게 나오지? 싶어서.
이 텐션을 처음 본다면은 뭐 그럴 수 있어요. 제가 진짜 진짜 즐겜 유저가지고 난 굳이 막 실력을 막 잘하거나 하는 거 별로 원하진 않아요, 제가.
어, 그렇군요.
음, 그럼 저 백 점만, 아, 십 점 만점 몇 점이에요, 그러면은? <laughs> 왜요?
아이, 아이, 이런 거 해야 돼요.
<laughs> 아, 아, 뭐 불편하시면 안 해도 돼요. 그럼 이런 남자 어때?
어, 별로 평가. 어, 예, 좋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너무 몰아붙였나? <laughs> 왜 이렇게 조장이 나셨어? 이제 그만 몰아붙여야겠다. 아, 이러면 안 되겠는데? 아이,
이거 다리 에반데 열로 가는 거 어때요?
아, 그럴까요?
음,
다리가 에바니까? 아, 근데 진짜 딱 느껴지긴 하다.
저기,
외향인과 내향인의 대화. <laughs> 딱 느껴지는데요? 진짜 정확하다.
아, 아, 제가 말이 좀 없죠. 아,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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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제 제가 너무 많이 질문한 것도 친해지려고.
네, 그쵸.
그치. 내, 매, 그, 내향인 사람들은 외향인이 좋은 점이 그거야.
그쵸, 그쵸.
다가와 주니까.
아, 그쵸, 그쵸.
나 궁금한 게 만약에 배그를 하다가 듀오를 했잖아요.
네.
그러다가 자, 내 목소리가 나온 게 영상에 나온 적 있어요, 유튜브에?
어? 어, 아니요.
아, 진짜 한 번도 없어요?
뭐 제가 못 본 걸 수도 있겠죠? 근데 없을 것 같은데? 네?
만약에 나왔으면 어떨 것 같아요?
그냥 나온 거죠?
어, 그냥 그냥 현실을 <laughs> 바라보시네, 그냥 진짜. 역시 S끼리 대화하니까 뭔가 상상에 맡길 만한 대화가 참 없는데?
어, 근데 이제 그게 좀 걱정이 되겠죠.
뭐요?
편집이 저를 매도시키는 편집이 아닐까 하는 <laughs> 그런 걱정은 좀 있죠.
<laughs> 매도를 한다고요? 매도 좋아해요?
이게 무슨 <laughs> 대화 흐름이죠?
<laughs> 그냥 대팬 대화인데? 제가 유튜브 보면서 매도라는 거를 공부했어요. 좀 매운맛이거든요?
그거를 왜 공부, 어?
매도 좋아하시면은 한번 보여줄 수 있긴 한데 한 세 마리 정도.
어, 어, 아니요, 안 좋아해요.
<laughs> 그러면 이번님은 어디 사시나요?
갑자기요?
아니 대화가 끊기니까 어떻게든 이어보려고 노력하잖아요. 이게 이, 이, 이 저로서는 내향적인 사람, 내향적인 사람, 말 좀 해도 될까요?
아, 아, 내가 또 눈치가 없었네. 아, 오케이, 오케이.
말할 기회 잠깐만 주실 수 있을까요?
왜 그래?
알았어, 미안해요. 내가 그냥
왜 그러셔?
오케이 오케이. 한번.
경기도에 삽니다. 분당이요.
분당이요?
네.
저랑 엄청 멀다.
분당, 어, 어디 사시는데요?
저 파주요.
경기, 어, 경기도 파주?
네, 맞아요. 경기도 파주. 자, 앞으로 가, 아니 아직 안 가도 되겠다.
아니요? 아, 그,
제가 이제 이 내향적인 사람들이랑 대화할 때 어차피 말이 없는 걸 알기 때문에 어떻게든 편하게 해주려고 말이 많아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해를 좀 해주세요. 어, 사람 오는 것 같은데?
어, 응.
어. 한 마리 컷!
어디요? 오, 아이슈.
아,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나 죽인다! 그래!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갑자기 망, 말하기 망설여지는데?
뭐,
저 이거 유튜브 올려도 돼요?
뭐, 뭐, 뭐죠?
<laughs>
<laughs> 유튜브 맞아요?
방송인은 아닌데 유튜버예요.
막 생방 그런 거 하, 하세요?
생, 생방 가끔씩 하는데 제가 좀 배그계에서 좀 오래 있었거든요?
어, 트위치 쪽이세요?
혹시 태너라고 아시나요? 유튜브 유튜브 태너.
아, 근데 제가 잘 안 봐가지고, 예.
아, 그래요? 어, 다행이다. 저가 초창기부터 알았으면은 이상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을까봐. 지금이라도 알아서 다행이네요. 저 영상 올려도 되죠?
뭐지? <laughs> 저 되게 이상한 사람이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뭔 소리야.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냥 내가 내가 더 말이 많았던 거지.
아니야. 분명 옷 가지고 뭐라 할 것 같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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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만. 어, 그걸 먼저 말하면 내가 할 말이 없어져요. 어, 조졌다. 썸네일 사라졌는데?
아, 근데 패션 가지고 그렇게 나, 나오긴 하셨는데, 근데 뭐 내용 보면은 막 패션의 완성은 이거다 해놓고 옷에 관련된 얘기는 없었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어그로용인가요? <laughs> 제 옷은?
네, 어, 제, 제목은 변태 취향을 가진 여성 유저라는 이거 생각하고 있긴 했었는데,
아, 그러니까, 아,
근데 내용은 이에스에프제이와 아이에스티피의 대화 내용? 어때요? 괜찮아요?
예, 하세요.
어, 어, 감사합니다. 혹시 뭐 불편하거나 그런 거 없으셨죠?
불편해요.
아, 저런.
어, 농담이고.
네네.
근데 왜 처음부터 말씀 안 하셨어요?
어, 말하고 하면은 아, 막 내가 이상하다 생각, 아, 생각해보면 이상하네.
음.
봐봐요. 들어오자마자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아, 저 안녕하세요. 저 유튜버인데 영상 찍어도 될까요? 이러고 게임 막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아니, 제가 여쭤봤을 때?
아, 여쭤봤을 때.
음, 음.
근데 원래 숨겨야지 의심하는 그런 맛이 있잖아. 그 보는 사람도 이제 어, 이 사람 못 맞추네 <laughs> 이런 느낌도 있지 않을까요?
기만? 어, 너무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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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로 와보실래요?
너무해.
잠깐만 일로 와봐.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봐요.
아, 왜 때리려고? 아, 에바야.
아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아니, 나 봐봐. 나, 나 봐봐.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나만 봐봐.
<laughs> 에바야, 에바야.
잉, 맨인블랙.
왜? 아, 진짜.
잉. 어, 여기 어디지?
해야 돼요? <laughs> 여기 어딘지.
<laughs>
에반데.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내가 잘못했어요. 그냥 광대가 되고 싶었어요.
그러면 구독자 수 여쭤봐도 돼요?
어, 그 검색 한번 직접 보시기 빠를 수 있어요. 한번 유튜브에다가 태너 쳐보실래요? 아이로 검색하시면 되거든요. 태너였을 때 태권도의 태, 너구리에 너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그러네.
그게 저예요.
화이팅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근데 저 진짜 이상하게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아, 노노노노. 솔직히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반응이 너무 재밌었어요. 그냥 딱 그 느낌, 이제 공감러와 공감하지 못한 자의 대화가 <laughs> 너무 재밌었고, 진짜 딱 엠비티아이 맞게끔 대화하는 느낌? 그게 난 재밌었어요.
아,
너무 다들 흥미롭게 보는 것 같더라고. 솔직하게 내가 뭐지? 이렇게 배그하면서 인스타 마팔 할래요? 이렇게 물어보려면은 나는 진짜 무조건 이 번님한테 물어보고 싶다. 그 정도? 그래서 인스타 마팔 하실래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우리 안으로 쭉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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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감사합니다. 아리가또네.
영혼 담아주실래요?
아, 아리가또네. 어, 스고이네. 야.
뭐예요 거기서?
아파요. 마이크 끄고 있었네.
아파요? 잠깐 일로 와보실래요?
네. 피 감고 있었어. 에?
아프다면서 일로 와봐요 잠깐만.
어, 아니, 괜찮아요.
<laughs> 왜요 왜? 아 지금 구상 드셔야 될 것 같은데 빨리 구상 먹어야지 잠깐만.
어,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지금 안 먹 죽어요. 빨리 죽 빨리 먹어요. 구상 먹어야 돼 구상.
오케이, 오케이.
다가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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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온다. 아프죠? 호해줄게요. 후 후 후 후 후 후 후 후 후.
아니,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어때 좀 아픈데 딱 날라갔어요?
지금 혹시 편집 컷인가요? 이거?
이거요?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내가 그래서 아, 이거 할 수 없잖아. 아픈데 날아가라 얍 얍 이럴 수 없잖아요.
이미 하셨는데요.
따끔하게 맞으면 말해줘요. 내가 호해줄게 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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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해줄게 호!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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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호! 호! 내, 내 팔 호! 아 존나 아프네. 아씨. 연막 연막 까면서 와요. 오른 어 저 연막 쪽으로 온다 지금. 지금 바로 와요. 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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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무 때문에 안 보여. 어,
바로 와요 바로. 어?
아이고. 핑 쪽에도 한 명 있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우리 들어가야 돼요. 그냥 저거 무시해 그냥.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우리 왼쪽 크게 돌아서 가요 우리. 지금 당장 우리 최선의 방법 여밖에 없어. 어 사람 있다. 어디 어디? 어어.
집에 있, 두 명이에요? 한 명 이쪽, 한 명 있어요.
네. 아 졸라 아픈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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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필 저기까지 있어! 에이!
까비, 까비.
까비 까비.